전 발언자가 발언하실 때 현수막 앞쪽으로 나와 계시고 오늘 발언자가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그런데 다른 집회가 이어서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하고 마이크를 꺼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발언은 아시죠? 발언의 미덕은 짧게. 네. 발언의 미덕은 짧게입니다. 조금 길어진다 싶으면 여기저기에서 날카로운 눈빛 보내주시고 네, 땡땡땡땡 소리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곳에서 잠시 후 1시부터 서울시 마을버스
자, 오늘 기자회견 순서는 김남현 대표 여는 발언, 그 다음에 투쟁 발언은 아까 말씀드린 공동주최 세 곳 투쟁 발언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순서에 연대 발언 순서 있고요.
조합에서 이곳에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100여 명이 이곳 서울시 마을버스 운송 조합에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투쟁 발언으로 성동지회장하고 네, 박미라 지회장님 투쟁 발언 있고, 성명서 발언하고 성명서 낭독하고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시위를 하면서 마을버스 운송 원가를 현실화해주고 마을버스 노조를 즉각 인사,
이 순서입니다. 지금 날씨 무덥고 많이들 오셔갖고 좀 덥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 환승 서비스와 즉시 보장하라는 여론 단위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까짓 거 뭐 우리 더한 것도 참았으니 얼마든지 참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곳에는 약 100여 명이 이곳에 나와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각 40분부터 집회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마을버스 정수 손실 보전 규정이 없는 엉터리 대중교통 환승 협약서를 즉시 부정하고 마을버스 운송원가 산정을 똑바로 하라는 등등의 사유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더위를 견디기 힘드시거나 중간에 이상한 증상이 있으시면 바로 바깥으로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냥 버티지 마시고요.
부당 청구죠. 우리한테 입장에서 부당 청구인데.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정리해 주십시오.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하나 둘 셋 하면 피켓을 한번 얼굴 위치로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얼굴 위치로 피켓 다 같이 얼굴 위치로. 아, 지금 얼마나 갔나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내려주세요. 피켓은 이따가 각 발언이 끝나고 구호 외칠 때마다 한 번씩 들어주시면 됩니다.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 폭염에 다시 한번 서울시 의회 앞에 모였습니다. 저희의 간절한 의지를 보이고자 이 날씨에 많은 동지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서울시의회는 성진학교 신설안을 지체 없이 승인하라는 우리들의 요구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성진학교 신설안을 지체 없이 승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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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서울시에는 특수학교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가뜩이나 불편한 우리 장애 학생들이 적게는 한두 시간, 많게는 서너 시간씩 원거리 통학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가 없는 학생들은 내 집 앞에 있는 학교를 쉽게 가는데 장애가 있는 학생들은 오히려 배려받지 못하고 먼 길을 다녀야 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이 10년이 지나도 20년이 지나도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릎을 꿇고 별짓을 다해도 이 상황이 해소되지 않은 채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이 먼 거리 통학을 하다가 학교를 졸업해버리고 맙니다. 이 끈을 우리는 반드시 끊겠습니다. 그 시작을 오늘로 잡겠습니다. 성진학교 신설안을 순조롭게 진행하다가 표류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달 있었던 설명회에서 우리는 경악했습니다. 이런 일이 또다시 벌어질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을 주도하는 것이 있고 그리고 그것이 다름 아닌 서울시 의회라는 사실이 저희를 분노하게 합니다. 이에 우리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서울시 의회로 하여금 할 일을 하게 만들고자 합니다. 장애학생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명품을 만들겠다고 하는 저열한 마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참혹한 것인지 이 자리를 통해서 얘기하고자 합니다. 기자회견 여는 발언은 김남현 서울장애인 부모연대 대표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김남현! 김남현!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장애인부모연대 김남현 대표입니다. 이렇게 안 좋은 일로 뵙게 돼서 너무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현재 30%밖에 안 되는 그런 장애 학생만이 특수학교를 다니고 있고 나머지 70%는 특수학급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수학급에서 정말 중증장애인들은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개인별 지원 계획을 받기 위해서는 특수학교 진학이 불가피합니다. 그런데 특수학교가 현재 8개 구나 되는 곳에 특수학교가 없습니다. 특히 지체학교는 동북부 지역의 정민학교가 유일합니다. 나머지 지체학생들은 어디로 가야 하나요? 중증 발달 지체학생들은 특수학급에서 앉아있고 같이 수업을 들을 수 없는 중증장애 학생입니다. 그런데 지역 성수동에 있는 성수공고 자리에 특수학교를 세우지 말라 합니다. 그 주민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특수학교는 반대하지 않겠다. 하지만 내 지역은 안 된다. 이렇게 말을 미화시켜서 반대하는 거는 더 나쁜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마치 특수학교를 환영 같은 거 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면서 실제로는 아니다 하는 거 아닙니까? 성수공고 자리에 옆에 인근한 아파트에서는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수공고 맞은편에 있는 성수전략지구 정비구역에서 반대 목소리가 높습니다. 거기에 1만 세대가 들어오니 고등학교가 필요하다는 식의 발언을 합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 1만 세대가 들어오면 원래는 고등학교 하나는, 그들이 필요하는 고등학교 하나는 기부 체납을 해야 됩니다. 학교 부지를. 그런데 그들은 학교 부지 기부 체납하기 싫어서 전략지구를 4개로 쪼갰습니다. 그리고 기부 체납하지 않았고 이제 와서는 고등학교 부지가 부족하다고 건너편 예정지인 특수학교 부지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말이 됩니까? 거기에 또 못했습니다. 지역 정치인 황철규 의원이 끝까지 자기는 성수공고에 일반 고등학교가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주민설명회에서 주민들한테 또기 주장해야 된다고 부추김도 하였습니다. 일부 정치인들의 노이즈 마케팅, 자기 표만 얻으면 그만이라는 그 발상, 이제 고리를 끊어내겠습니다. 그들의 희생양이 되지 않겠습니다. 왜 그들은 번번이 장애 학생과 가족을 희생양을 삼습니까?
2017년 강서 특수학교 주민서명 당시에도 그 지역의 국회의원인 김성태 의원이 반대하셨습니다. 그 뒤에 서초나래학교 만들 때도 서초구청장이신 현재 그 지역 국회의원이 반대하셨습니다. 또 이번에도 성수동에 국회 한철규 시의원이 나서서 반대하고, 원인은 2024년 국회의원 선거 당시 그 지역의 후보였던 윤희숙 후보가 특수학교 대신 특목고라는 공약을 내세우면서 이 사단이 시작이 됐습니다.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발달장애 학생과 중증장애인 학생 그리고 장애인 가족을 볼모 삼아 표를 얻으려고 하는 정치인들의 이런 더러운 정치행위를 더 이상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투쟁!
힘찬 투쟁 발언 들었습니다. 지난 설명회 때 우리는 거리에 내걸렸던 현수막을 보았습니다. 성수의 장애인 특수 성진학교가 웬 말인가? 이 현수막을 본 우리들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참담합니다. 이 말 안에 들어있는 그 모든 욕망의 처열한 언어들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황모 시의원은 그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특수학교는 반대하지 않는다. 다만 다른 곳으로 옮기고 이곳에는 우리 주민이 원하는 좋은 학교가 오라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소리를 듣는 그 자리에 장애를 가진 우리 자녀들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잠시 후 1시부터는 서울특별시 마을버스 운송 사업조합 입장에 나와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녀들이 두 손 두 발을 허둥대면서 분해하는 모습을 그 부모들인 우리들이 옆에서 보았습니다.
마을버스에 대한 운송원가를 현실화하고 마을버스 요금을 즉각 인상하며 대중교통 현실화기금을 즉시 조정하라는 혈의로 잠시 후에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면 기억하십니까? 어떤 학교가 좋은 학교입니까? 특수학교는 좋은 학교가 아닙니까?
이곳에는 서울시 마을버스 운송 조합의 대표들을 위주로 해서 100명 이상이 할 예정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우린 상상하지 않습니다.
자, 우리 앞에 모이는 서울시는 지금 저희의 요구사항을 하고
우리가 오늘 기자회견을 한다고 여러 곳에 알렸습니다. 2, 3일의 짧은 기간 동안 알렸는데 무려 70여 곳에 이르는 시민사회단체가 연대하겠다고 알려왔습니다.
서울시장은 얼마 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도저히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이곳에서 오늘 시위를 하고 서울시 의회를 임시 개원을
그 모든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은 시민사회가 살려낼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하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맞춰서 이곳에서 1시부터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4시 정도면은 마무리하는 것으로 그렇게 저희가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을 앞두고 있는 서울시 의회는 우리들을, 지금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을 똑똑히 보십시오. 우리는 행동할 것입니다. 이어서 투쟁 발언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일정에 대해서 저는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특수학교학부모협의회 이은선 대표 투쟁 발언 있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현재 지금 12시 50분이 다 돼갑니다. 앞에 보면은 의자를 지금 한 100개 정도 놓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라디오에서 서울시 의회로 홍보하는 광고를 들을 때마다 참 씁쓸합니다. 현장 속으로 시민 곁으로라는 슬로건으로 서울이 대한민국 수도 일류도시, 투명하고 공정한 도시라고 홍보하고 있는데 정말 그런가요?
여기 지금 너무 많이 붙여놨어요. 그냥 아무것도 못했어요. 붙여가지고 뛰어서 계속 뛰어줘야 돼요. 특히 유튜브는 아니어도 열대야가 많잖아요.
서울시는 매년 특수교육 대상자의 수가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출산
열대야.
추세라고 교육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있어 예산 부족으로 인해 특수교육에 필요한 인력이나 행동 중재에 대한 지원이 경기도보다 뒤처지고 있고 하다하다 이제는 성진학교 설립 심사의 발목을 잡아 학부모들의 발을 동동 구르게 하고 있습니다.
자, 뒷차는 더 뛰어세요, 뒷차. 앞차는 더 빼는데 한 2m 2m, 이렇게. 2m, 네, 이렇게 해서 12시부터 하도록.
서울의 공립특수학교는 정말 턱없이 부족합니다. 25개 자치구 중 7개 자치구에만 지체장애 공립특수학교가 있는데 이건 대체 교육을 받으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 앞에, 맨 앞으로 서주세요, 앞에. 앞쪽으로.
최호정 의장님, 박상혁 교육위원장님, 우리 장애인도 서울의 시민입니다.
자, 줄을 좀 놔주시기 바랍니다.
장애 학생들의 교권에 관심 좀 보여주십시오.
달려오시더라도 12시 돼서 우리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고통받는 장애 학부모들의 절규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얘기하고 싶은 건 세수 부족하다고 특수교육 예산 계속 삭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열심히 좀 놔주시고, 저희 사회자에서 계속 진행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보조공학기기 지원 예산이 23년에는 9억 5천, 24년에는 4억, 올해는 2억입니다.
저희는 1시부터 본격적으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오늘 서울시 모바일버스 운송조합의 조합 운동장, 지부장, 그리고 오늘 특급을 맡고 계신 이수광 부위원장님, 감사 부장님께서 처음 출발해서 이곳에서 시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행동중재 특별지원 예산을 작년 4억 7천에서 2억 2천으로 반토막이 났습니다. 특수교육 전체 예산이 24년 30%, 올해는 작년에 삭감된 30%에서 50%가 삭감됐습니다.
1시부터 정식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서울시의회는 홍보하는 데 돈 쓰지 마시고 차라리 그 돈을 미래 교육에 투자해 주십시오.
지금 운동하시는 분들은 저 뒤에서 의자와 그리고 머리끈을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서울시의회
잡으시고 앞에 있는
들어가 보면 입구에 복지장벽 없는 서울, 서울시의회가 만듭니다라고 써 있습니다.
의자 그리고 또 잡으시고 바랍니다. 자, 기름이
그것을 보는 우리들 마음 어떻습니까? 복지 장벽을 세우는 게 누굽니까? 복지 장벽을 서울시의회가 세워놓고 복지 장벽 없는 서울을 만들겠다고 하는 구호가 가당키나 합니까?
좀 빼서 주세요.
이어서 전국 통합교육학부모협의회 김연 대표의 투쟁 발언 있겠습니다.
핸드폰을 좀 빼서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통합교육학부모협의회 회장 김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집회를 종료하는 이회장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저희 아이가 5살인 5살 때 성진학교와 서초 나래학교 설립 과정을 접하면서 부모연대 활동가가 되었습니다.
회장님 말씀 끝난 후에 부모회장 하고 그리고 김유호 이사님께서 저녁 되겠습니다.
그날의 충격과 울분, 그리고 선배님들의 절규가 오늘 저를 이 길에 또 서 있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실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성진학교 신설은 수년째 미뤄지고 있고 그 사이 우리 아이들은 과밀학급과 원거리 통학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헌법이 보장한 균등한 교육권이 짓밟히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이 명시한 국가와 지자체의 책무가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의회에서
장애 학생은 법과 국제협약이 보장하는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들으면서 시위를 하고요.
그러나 학교가 없어서 자리가 없어서 아이들이 차별받고 배제받고 있습니다.
지부장님
이것은 단순한 행정 지연이 아니라 명백한 권리 침해입니다. 서울시의회에 묻습니다. 누가 아이들의 무너진 권리를 되찾아 주실 겁니까? 누가 아이들의 무너진 권리를 책임질 겁니까?
접수시키고
성진학교의 신설을 더 이상 미룬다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서울시의회와
오늘 저희 부모님으로서 약 4시
교육청에 있습니다. 성진학교의 신설은 선택이 아닙니다. 법적 의무이고 도덕적 책무입니다. 우리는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갈 것 같다고
투쟁!
때문에 승인해 주시고요.
갑자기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 떴어요?
김연 대표의 투쟁 발언 들었습니다.
핸드폰 온도 너무 높음이라고 떴어요.
이어서 서울 해당 지역입니다.
하셔서
성동구에서 장애 학생을 키우고 있는 권숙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의자 앞에 되겠습니다.